Motherwise, we would like to be wise mothers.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더와이즈 인사드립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정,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서로를 사랑하는 가정 되길 바라는 마더와이즈와 함께 준비하는 가정식탁 시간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아빠들의 이야기로 함께하겠습니다. 말씀 즐거워하는 아빠 이 코너는 먼저 이정훈 목사님과 성경 속에 나오는 가정들의 모습을 함께 나누고 이 부로 목사님과 아빠들의 묵상 나눔을 함께합니다. 먼저 이정훈 목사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지난 시간 아담의 가정 두 번째 시간으로 부모와 자녀의 관계, 어, 하나님의 회초리가 주제였는데요. 문자 보내주신 청취자분들 계셨어요.
아, 네. 아, 정말 직접 이런 문자를 받아보니까 힘이 되고 <laughs> 격려가 되더라고요.
네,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아, 대표적인 건 두 가지만 나누면요. 아, 우리 사육삼육 우리 아버님 보내주신 건데요. 아, 감기로 오전을 쉬면서 방송을 들었습니다. 오늘 내용이 아주 좋아서 다시 듣고 새겨보고 싶어집니다. 아버지 학교를 이수한 적이 있지만 그 후로 아버지에게 역할과 사명을 다하기 위한 가르침과 교훈은 처음이며 감동입니다. 좋은 아버지가 있는 믿음의 가정들이 대한민국을 건강하게 합니다. 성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와, 네.
아, 너무 감사하네요.
감기로 쉬시면서 위로가 되었다는 그 어떤 약보다 <laughs> 힘이 되었다는 말씀, 아, 귀한 격려 감사하고요. 아, 이번에는, 예, 일공공구 아버님, 아, 보내주신 내용인데요. 아, 샬롬 마더와이즈 감사해요. 격동기에 태어나서 산업화 시대의 가난과 싸우느라 마음의 여유가 없을 때 자녀를 양육했던 나는 오늘 아빠들의 진솔한 양육의 간증을 들으며 감동을 받았습니다. 특별히 우리 한 세대 더 이렇게 대한민국과 또 가정을 지켰었던 이 아버님의 흔적이 남겨있는 멘트여서 더 울컥했습니다. 저희 아버님의 고백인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아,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모든 청취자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도 방송 들으시면서 공감하시는 부분이나 나누고 싶은 내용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짧은 글 오십 원, 긴 글 백 원에 유료 문자 샵 일공육구입니다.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마더와이즈 방송 다시 듣기 링크를 답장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말씀 즐거워하는 아빠들 코너로 함께하는 마더와이즈 가정식탁 시간입니다.
성경 안에 나오는 가정들 속 아빠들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아빠들에게 주시는 소명은 무엇일지, 무엇을 기억해야 할지 함께 나눠볼 텐데요. 목사님, 오늘은 아담의 가정에 이은 노아의 가정을 다룰 차례군요.
네, 맞습니다. 오늘은 노아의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아버지들에게 자녀의 관계 속에서 어떤 부분, 또 어떤 모습으로 있어야 될지 같이 한번 묵상해 보고 싶습니다.
네, 노아라고 하면 저희가 딱 방주가 생각이 나잖아요. 어떤 부분을 좀 집중해서 볼까요?
네, 성경의 포커스는 사실 노아의 그런 구원의 방주, 또 동물들이 정말 입장하는 정말 어마어마한 스케일, 백 년 넘는 그런, 어, 그런 대공사 속에 순종하는 그런 이런 노아의 모습이 있지만, 오늘은 특별히 그런 모습도 보지만 더 중요한 건 백 년 넘게 그 공사를 하고 사람들의 비난과 소문, 어, 가운데 노아의 자녀들이 그 일들을 함께 아버지와 묵묵히 해내는 게 정말 놀라운 것 같아요. 더구나 이 노아 시절의 세상은 이 가장 불완전한 세상이었죠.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신 것을 그토록 후회하실 정도로 정말 악한 세상이었습니다. 역대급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런 불완전한 세상 가운데 온전한 아이들로 자녀를 키울 수 있다는 것, 또 그렇게 구원의 방주 속으로 함께 들어갈 수 있는 그 시선, 그 부분 안에서의 노아라는 아버지와 자녀들과의 그런 관계, 또 자녀들이 아버지를 어떻게 보았을까, 이 부분들을 좀 나누고 싶습니다.
네, 저희 부모가 모두 바라는 신앙적인 좋은 영향을 주는 그런 부모였군요.
네.
네, 어떻게 아이들을 키웠을까요? 정말 어떤 관계였을지 궁금한데요.
네, 그래서 오늘 네 가지 정도의, 아, 자녀 양육법에 대한 이런 아버지의 모습 한번 나눠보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이 독재자 아빠, 흔히들 좀 권위주의라고 얘기하는데 포인트는 규칙은 아주 높아요. 기준은 <laughs> 높은데 이 관계는 좀 낮은, 시간을 함께 보내거나 이런 부분들이 좀 마음을 여는데 좀 연약한.
네.
아, 두 번째는 너무 너그러운 아빠, 이 저의 모습이죠. 허용. 관계는 아주 높아요. 그런데 규칙이 거의 없는 거죠. 바운더리, 특별히 아내가 열심히 세운 바운더리를 좀 무너뜨리는. 아, 세 번째는 이 소홀한 아빠, 이 방임주의라고 얘기하죠. 관계도 거의 없고 규칙도 거의 없는 이런 아버님들, 또 예, 저의 모습.
음, 네.
마지막은 예, 노아의 그런 모습이라고 상상하지만 사랑하는 아빠, 예, 권위, 건강한 권위의 아빠이죠. 아, 규칙이 사랑의 관계 속에서 있는 것이죠. 규칙 따로, 사랑 따로가 아니라 온전한 그런 규칙 안에 사랑이 있는, 사랑의 관계 속에 규칙이 있는 그런 모습들 같이 한번 묵상해 보았습니다.
네.
악한 세상에서 자녀에게 신앙적인 영향을 준 아버지 노아, 그 노아의 모습을 생각하며 그 양육법을 네 가지로 분류해 주셨는데요. 독재자 아빠, 너무 너그러운 아빠, 소홀한 아빠, 사랑하는 아빠. 이 중에 어디에 속할지 좀 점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내용으로 아버님들과 함께 하신 묵상 나눔 이제부터 들어볼 수 있겠죠?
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네, 아버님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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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난 한 주간 또 지난 한 달간 평안하셨죠? 우리 코로나 이제 거리두기 제한이 풀리면서 더 아, 직접 뵙고 또 교제할 수 있는 날이 성큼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아버님들 오늘은 노아의 가정 함께 묵상하고 또 가볍게 이제 좀 질문으로 시작하고 싶은데요. 자녀의 일기장 가끔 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가끔 빅 이벤트가 있을 때 아주 큰 정말 좋은 일을 선물을 했거나 혹은 크게 혼냈을 때 가끔 볼 때가 있는데 그때 언급된 아버지의 모습이 때로는 좀 충격적이기도 하고 때로는 감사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마음들이 있어요. 특별히 어, 이 자녀의 일기장에 소개된 아버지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을지 먼저 신일호 집사님 한번 여쭤봅니다.
네, 저는 아이들 일기장을 거의 본 적은 없는데요. 이제 생일 때나 아니면 특별한 날 아이들의 편지 속에 등장하는 아빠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게 공통적이더라고요. 잘 놀아주는 아빠, 목마 태워주는 아빠, 업어주는 아빠 이렇게 그런 표현들이 어, 주된데, 그런데 아빠 욱하면서 갑자기 심하게 혼내키지 마세요. <laughs> 제가 잘못했어도 너무 심하게 혼내키면 너무 무서워요. 이런 표현이 공통적이더라고요.
네, 아주 잘하지만 가끔씩 이제 욱하는 그런 아빠의 모습. 그냥 집사님 좀 언제 조금 아이들 앞에 욱하게 되나요?
어, 이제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뭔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계속 안 들을 때 이제 인내의 한계심이 오는 거죠. 그때 어, 이제 진지하게 일 대일로 이렇게 만나거나 이렇게 어, 해야 되는데 훈육을 하거나 어, 갑자기 감정 조절을 못하고 확 이렇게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계속 인지를 하고 고치려고 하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고쳐야 될 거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 듭니다.
음, 네, 그런 상황에서 네, 충분히 공감합니다. 자, 최현 집사님은 또 궁금하네요.
어, 방금 집사님 말씀을 듣고 깜짝 놀랐던 게 어, 제, 저의 모습이 거의 동일한 말씀을 하셔가지고 굉장히 마음의 위로가 되네요. 사실 우리 아이들은 일기장이 아직 수준이 오늘 무엇을 했다, 즐거웠다 뭐 이런 수준이라서 자기의 감정이나 그런 게 많이 들어있진 않아서 일기장을 봐도 재미가 없어서 잘 안 보긴 하는데, 어, 그래도 아빠의 모습을 소개하는 글을 보면 항상 나오는 말이 보통은 엄마보다 좋고 잘 놀아주고 좋은데 화나면 엄마보다 훨씬 무섭다.
음.
이런 게 거의 공통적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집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희 감정을 잘 제어하지 못하고 결국은 그게 폭발하는 경우가 아이들에게 전달이 되었다는 건데, 거기서 항상 어, 와이프가 저희를 통해 항상 하는 말은 백 번 잘하고 한 번 잘못해서 뭐 천냥빚을 다 날렸다 뭐 이런 말을 합니다.
<laughs> 네, 충분히 예, 한 번씩 경험이 있는 그런 어록 같습니다. 자, 유승민 집사님도 또 궁금하네요. 우리 네 명의 일기장을 공통으로 보긴 어렵겠지만, 네, 궁금합니다.
네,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지금 사 학년인 어, 저희 둘째 아들 일기장을 제가 이 년 전에 육아휴직할 때 이제 막 이 학년 때 이제 일기를 좀 그림과 함께 어, 좀 길게 쓰기 시작했을 때는 아빠랑 있는 시간이 오래니까 어, 그때 놀았던 거, 등산했던 거, 뭐 자전거 같이 탔던 거, 뭐 곤충 잡으러 다녔던 거 그거 굉장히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는 재미가 좀 쏠쏠했는데 이제 삼 학년 때 어, 그리고 사 학년 되면서는 뭔가 좀 혼날 일이 좀 부쩍 많아졌어요. 왜냐면 이제 열 살, 십 대로 넘어갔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도 좀 조심하면서 일기장을 보는데 약간 표현이 건조해졌어요. 약간 이제 아빠랑 노는 것에서 해서 이제 어, 자기 이제 어떤 서운했던 거, 어, 그리고 이제 어, 조금씩 언급이 안 된다든지 아니면 친구들 얘기가 된다든지. 그래서 아빠랑의 관계가 어, 내가 너무 이제 재미를 위해서 많이 좀 생각했는데 어, 자기의 일, 삶으로 좀 넘어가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런 훈육과 또 여러 가지 또 관계 속에서 조금 바뀌어가는 자녀의 모습. 저도 얼마 전에 본 것 같아요. 우연히 봤는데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아, 그런 워딩이 있더라고요. 아빠가 없었으면 좋겠다. 어, 이렇게 얼어붙는 것 같더라고요. 음, 또 아이의 솔직한 마음이기 때문에 그것을 데리고 뭐 어떻게 <laughs> 뭐 지워달라거나 혹은 그렇지 않다 하거나 어, 뭔가 바꾸고자 하는 뭐 여러 가지 마음보단 기도하면서 아, 그게 저의 모습이고 저도 어렸을 때 가끔 또 부모님께 그런 마음을 가졌던 기억도 소환이 되고 했었던 그런 모습, 어, 기억이 <laughs> 납니다.
지혜의 말씀으로 자유함을 누리고 내 안에 새로운 회복이 시작되네.
The
말씀 즐거워하는 아빠 코너로 함께하고 있는 마더와이즈 가정식탁 시간입니다.
아, 네, 좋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우리 노아의 가정 안에서 자녀와의 관계, 또 아빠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같이 한번 나누고 있는데요. 이번 우리 한 달간 함께 나누면서의 핵심은 그런 이 아빠의 양육법에 대해서 같이 좀 나눴던 것 같아요. 독재자 아빠, 권위주의, 또 너무 너그러운 아빠, 허용, 이 소홀한 아빠, 이런 방임, 또 사랑하는 아빠, 이런 건강한 권위가 있는 아빠, 네 가지 모습이었는데 특별히 네 가지 모습 안에서 같이 한번 또 우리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유승민 집사님 여쭤봅니다.
네. 어, 저 여기 네 가지 자녀 양육법 소개해 주셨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아이가 넷인데 이 네 가지 중에 한 세 가지는 좀 해당이 되는 것 같아요. 아내랑도 좀 얘기를 해봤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음.
그랬더니 이제 소홀한 아빠는 방임은 다행히 좀 없는 것 같다. 당신 모습 속에 그랬고요. 근데 이제 첫 번째 그 권위주의 독재자 아빠는 이제 중학교 일 학년 된 첫째에게 좀 나타나죠. 그러니까 기준은 높아요. 근데 관계보다는 이제 기준을 너무 제시하니까 이제 뭘 얘기하면 이제 좀, 어, 아빠가 아까 말한 것처럼 욱하거나 좀 말이나 힘으로 누르려 하는구나라는 걸 느꼈기 때문에 그걸 좀 개선해야 된다라는 걸, 음, 생각했고요. 그리고 너무 너그러운 아빠는 막내예요. 막내 다섯 살을 어떻게 혼낼 수가 없겠는 거예요. 예. 그 이 아이를 데리고 제가 또 어떻게 혼낼까. 근데 이제 위에 그 오빠랑 언니들은, 언니는 다 보고 있죠. 어떻게 돼야 하나. 근데, 어, 한 번은 약간 뭘 하려고 좀 약간 제스처를 취했는데 울어버리고 도망가고 이래가지고 그냥 안아주고, 예, 달래는 방식으로 했는데, 예, 그런 점이 있는 것 같고요. 그런데 이제 그 사랑하는 아빠, 규칙도 사랑도 어느 정도 있는 건 다행히 이제 둘째, 셋째 아들들에게 혼낼 때는 혼내지만 어울려서 또 할 때는 하는 그런 관계가 있는 한 세 가지 정도가 고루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유 집사님 고백 들으면서 뭐 세트 메뉴가 완전히 잘 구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저도 이 큰아이의 둘째 아이의 약간 훈육하면서 특징이 뭐냐면 둘째 아이는 혼나면 무조건 파고들어요.
음.
울면서 품으로.
네네.
어, 감당할 수가 없는 <laughs> 거예요. 혼나면 무조건 울면서 파고들으니까 더 이상은 <laughs> 혼낼 수 없고 안아줄 수밖에 없는. 아, 네. 또 막내의 특별한 하나님의 은사인 것 같고요.
아, 좋습니다. 우리 최양 집사님 또 어떤 아빠이신지 또 그 이유가 궁금합니다.
예, 저는 어, 물론 사랑하는 아빠, 권위가 있는 아빠의 모습을 지향하기는 하지만 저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일관성 없이 왔다 갔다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훈육을 하거나 혼을 낼 때는 어, 독재자의 아빠의 모습이 그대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점수를 좀 따야 되겠다, 아니면 오늘은 아이들에게 잘해줘야지 이런 마음을 먹은 날은 마냥 너그럽고 다 받아주는 경향이 있고, 평상시에 퇴근이 늦고 피곤하거나 힘들 때는 와이프에게 모든 걸 맡기고 난 그냥 방임하고 와이프 잘 부탁해 뭐 이런 느낌의 일관성 없는 훈육 태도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음, 특별히 남매가 있으시잖아요. 아들과 딸이 있으신데 조금 좀 다른 부분이 있나요?
어, 딸은 어, 저희 첫째 딸의 경우는 굉장히 마음이 여리고 천상 여자의 컨셉이라서 훈육을 하거나 무엇을 할 때도 굉장히 조심스럽고 혹시라도 마음이 다칠까 봐 굉장히 제가 너그러운 편의 훈육을 하는 것 같고요. 둘째는 아무리 세게 혼나도 나올 때 모든 게 풀리는 성격이라서 너무 약하게 훈육을 하면 잘 훈육이 되지 않는 느낌이 있어서 조금 강하고 좀 권위적으로 하는 느낌을 스스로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우리 흔한 남매 맞춤형 그런 컨셉으로 훈육을 잘 하시는 것 같고요. 아, 신일호 집사님 마지막 또.
그래서 저도 어, 사랑하는 아빠, 이제 권위가 있는 아빠의 모습을 지향하지만 어, 때에 따라 달라지는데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저의 원래의 모습이 어, 성장기나 이런 여러 가지 가정 환경을 통해서 형성돼 있는 성격이 어, 권위주의적인 그런 아빠의 모습인데 정말 은혜로 그리고 또 교회에서 협동육아나 이런 성경 말씀을 통해서 어, 아빠의 모습, 어, 남편의 모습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어, 배우고 그것을 깊게 이렇게 영성이 좋을 때는 사랑하는 아빠의 모습, 그런 모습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빠가 먼저 깨어 있어야지 어, 이런 가정에서도 이런 영적인 그런 질서나 이런 것들이 어, 이루어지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신일호 집사님의 마지막 고백 함께 나눴습니다. 자, 노아의 가정을 통해서 이 아버지와 자녀들과의 관계를 같이 나눠봤습니다. 사실 우리가 노아를 생각하면 이런 동물들의 입장들을 많이 생각하는데 그냥 아버지 노아의 감정선에서 한번 지켜봤을 때 가장 이 하이라이트가 언제였을까? 그것은 동물들의 입장이기도 하겠지만 과연 자녀들이 다 탑승을 할까? 그곳에 정말 함께 할까? 이 부분 아마 자녀들이 모두 구원의 방주에 탑승하는 이 모습을 보고 아마 안도의 한숨, 감사의 고백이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나눔을 통해서 이 아이를 만나주세요. 이 고백이 우리 아버지들의 고백, 우리 모든 청취자들의 고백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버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더와이즈와 함께 준비하는 가정식탁. 오늘은 말씀을 즐거워하는 아빠, 노아의 가정으로 함께 했습니다. 오늘 시간 함께 하시면서 어떠셨나요? 소감이나 느낀 점 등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문자는 짧은 글 오십 원, 긴 글 백 원에 유료 문자 샵 일공육구입니다. 오늘 방송 다시 듣기 원하시는 분들도 문자 보내주시면 다시 듣기 링크를 답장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이라. 그날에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곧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셈, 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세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창세기 칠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마더와이즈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더와이즈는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 주 보내십시오.